아직 여기는
아, 이게 이 사람이 그러면
옛날 집들이라 곰팡이도 없네. 생각보다.
명도소송한 거예요, 주인이? 안 나가서?
그래서 그랬는가, 예, 소송 관계가 있었어요.
예, 예, 엉망으로 이렇게 나갔네.
그래서 한 일주일 전에 끝났다고 이제 매매해도 된다.
아,
아니, 원래 맡겨놓기는 좀 뭐 한두 달 전에 맡겨놨었는데,
예, 아, 그러셨구나. 전망도 괜찮고 여기가 괜찮다, 현씨.
음.
그지?
아이고, 여기 나오니까 무섭다.
아, 높아서? <laughs> 이거 뭐야? 보일러지.
옛날 집.
이거는 새 거네. 새거 놓은 거지.
이건 뭐 진짜
응? 뭐?
음.
이거 전구. 완전 그냥 전구 상관없어. 이거는 뭐 지난번에 갈아달라는 거고.
다 힘드시네. 하얘서 괜찮네.
지금 4년밖에 안 됐어.
음.
이거
이거 하숙하면 잘 안 들어올리네. 이거 하숙하고 지나가.
사람이 쓰고 이러면 괜찮아. 이렇게. 근데 여기는 보니까 여기가 넓고 아까 거기가 평소에 보니까 두 개가 있는 거거든. 근데 오히려 지금 있는 것도 거기 내가 낫겠다.
음.
그지?
아, 기본적인 수리를 하려도 돈이 좀 들겠다.
한 5천 정도 들어야 되겠는데 몰드가.
뭐야, 방탄하고 전기시설 고치고.
예. 근데 뭐 지금은 보니까 싱크대도 좀만 하고 싱크대도 이거는 얘는 상판만 바꾸면 돼.
집지가 큰 돈만 안 들어가네, 그나마.
이게 지금 멀쩡하잖아 지금. 그럼 이거를 굳이 바꿀 필요 없고 여기 상판만 바꿔요.
아니, 이것도 괜찮은데.
아, 이게 두 개 이게 요즘 이게 안 쓰니까.
아, 그래요?
그래.
그랬어. 아, 요즘 크게 한 통.
통짜로 쓰잖아요. 그게 빠르니까.
음, 음,
넘기고 넘기고 하는 게 빠르니까. 여기 이거 웬만하면 바꿔주거든요. 이거는 바꾸면 그냥 쓰든지 하고.
음. 아이, 놀래라. 뭐야, 이거.
이게 참.
깜짝이야.
아이, 왜 이래.